맨날 해도 괜찮지. 귀찮아서 그렇지. <laughs> 근데 내가 댓글 달긴 했지만 사실 모공 크기가 줄지는 않거든. 원액을 사서 발라도 괜찮냐? 그게 원액인지 어떻게 알아? 몇백만 몇십 어마어마하게 있어. 이만큼 작은 것도. 아, 이거 오천 원짜리인데? <laughs> 이거 급히 막 사온 건데. 안녕 동생들, 한국피부과학연구원 원장 안언니야. 언니가 오늘은 새로운 코너를 소개할게. 이름하여 안언니 연구소. 이 코너에서는 새로운 콘텐츠를 연구하고 언니네 연구원도 소개해주는 등 좀 더 다양한 영상을 선보일 예정이야. 여기서 인기가 많은 영상은 정규 코너로도 진행할 거니까 동생들의 의견도 많이 많이 부탁해. 그럼 오늘 준비한 첫 번째 영상은 바로바로 댓글 읽기. 그동안 언니가 댓글을 열심히 달았는데도 놓치는 댓글이 많더라고. 그래서 아쉬운 동생들을 위해 오늘은 언니가 그간 답변하지 못한 질문을 모으고 모아서 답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 언니 하면 뭐다? 선크림. 언니 영상을 선크림을 처음 접한 동생들이 많을 거야. 그치? 그래서 그런지 선크림에 관련된 질문이 정말 어마어마하더라고. 동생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을 전부 모아서 한 번 더 팩트체크 해줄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줘. 언니가 매번 영상 마지막에 보고 싶은 영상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달라고 하잖아. 그래서 동생들이 정말 댓글을 많이 남겨주고 있어. 언니가 마음 같아선 전부 다 해주고 싶은데 언니는 몸이 하나라. 그래도 언니가 댓글 다 보고 있으니까 계속 댓글 많이 남겨줘. 남겨준 댓글들은 잘 모아뒀다가 콘텐츠 제작에 참고할게. 아, 영상과는 다른 질문이지만 알로에 soothing gel 리뷰 해주면 안 될까요? 어쨌든 여름 오니까 soothing gel에 대한 리뷰도 괜찮겠네. 그 다음에 언니 저 질문이요. 홍기. 아, 홈기기? 홈기기 추천해 줄 수 있나요? 근데 홈기기가 진짜 효과가 있는 걸까요? 있지, 효과가. 홈기기 요즘 뭘 많이 쓰지?
메디큐브.
아, 메디큐브? 음, 그런 거 한번 해볼 수 있지. 제품 바른 것과 홈기기 사용한 것과 비교할 수도 있고, 그냥 홈기기 쓰는 것과 뭐 레이저나 시술 받은 것과 비교할 수도 있고, 그런 거 하면 재밌겠네. 그 다음, 모공 제품 메디큐브 세럼이 효과가 좋다는데 개선이 가능한지 궁금해요. 근데 내가 댓글 달긴 했지만 사실 모공 크기가 줄지는 않거든. 어려워. 사실 모공 크기가 준다는 거 어렵지만 모공이 커진다는 거는 모공 내 피지 분비가 왕성해지고 이게 잘 배출 안 됐을 때, 아니면 피지 분비가 과다 분비될 때 모공이 커지는 거거든. 똑같아. 우리가 도로가 있으면 길이 조그만한 길이 있어. 흙길이 있어. 근데 사람이 많이 지나다니면 점점 길이 넓어지지. 똑같은 거야. 모공도 작았다가 피지 분비가 많아지다 보면 점점 모공이 확장되는 경우가 있거든. 그럼 이 길을 좁히려면 어떻게 해? 못 지나다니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피지 분비를 못하게 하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모공 제품을 쓸 때는 피지 분비를 억제하는 제품을 쓰는 게 가장 좋고, 그 다음에 피부의 탄력을 높여줄 수 있는 탄력 제품 쓰는 게 좋고, 그런 거 비교도 괜찮겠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답변을 해볼까? 동생들이 언니 영상을 보면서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나 영상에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을 댓글로 남겨줬는데 하나씩 답변을 해볼게. 그럼 그냥 세안 후 물 안 닦고 다음 단계 바로 들어가도 되는 건가요? 보통 이제 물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세안 후에 닦아내는 이유는 뭐냐면 물은 원래도 자연 증발하게 되어 있거든. 물은 증발할 때 자기만 증발하는 게 아니고 피부에 있는 수분을 안고 증발해. 그래서 오히려 물을 안 닦고 그대로 건조를 하게 되면 더 건조해져. 그래서 토너나 스킨으로 boosting 효과를 주기 위해서 바르는 거야. 토너나 스킨에는 수분을 끌어들이는 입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제품의 흡수도 도와주고 자체 내도 보습력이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물을 그 다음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바르는 것보다는 물을 제거하고 토너나 점성이 묽은 제품을 바르고 로션이나 크림 같은 걸 바르는 게 더 효과적이야. 화장품으로 쓰이는 히알루론산은 어디서 추출을 하나요? 동물에 추출한다는 말이 있어서. 기존에는 대부분의 히알루론산 같은 경우는 닭벼슬이나 뭐 이렇게 동물에서 추출을 해서 사용을 했고, 요즘도 마찬가지 대부분의 히알루론산 동물 유래에서 추출을 하지만 요즘 또 뭐 미생물이나 이런 거를 발효해서 또 하는 방법도 있어서 여러 가지 환경적인 문제나 동물 배제 원료로도 지금 개발이 많이 되고 있는 추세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아, 언니 가끔 유통기한 임박 제품 판매하는데 전 자주 구입하거든요. 유통기한이 가까워지면 효과가 떨어진다는 건지 궁금해요. 음. 유통기한이 있는 거는 말 그대로 제형이 변하지 않게 일반적인 좋은 제형의 정상적인 화장품으로 소비자한테 갈 수 있는 기한을 얘기하는 거니까 임박하다는 얘기는 그만큼 사용할 수 있는 기한이 짧다는 얘기지. 그러다 보니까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경우가 많고, 물론 그러면 제형이 분리가 되거나 아니면 효과가 떨어질 수는 있어. 똑같아. 우리 뭐 야채도 야채나 뭐 생선이나 이런 것 유통기한 있잖아. 바로 갓 잡은 것들은 더 신선하고 맛있잖아. 똑같은 원리. 지루성 피부염인데 모델링 팩이 도움이 될까요? 지루성 피부염인데 뭐 열을 동반해서 더 피지 분비가 많아지는 지루성 피부염이면 모델링 팩을 하면 더 도움이 될 수 있어. 근데 모델링 팩은 맨날 해도 괜찮나요? 어때요? 맨날 해도 괜찮지. 귀찮아서 그렇지. <laughs> 가능합니다. 맨날 해도. 바디로션 얼굴에 발라도 되나요? 응, 바디로션 얼굴 발라도 돼. 그런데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어. 바디로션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보습을 위주로 만들었기 때문에 모공을 막을 수 있는 성분들, 예를 들어서 보습을 하기 위해서 피부에 막을 하는 피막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꽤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얼굴에 잘못 발랐을 때는 트러블이 생길 수도 있어. 하지만 바디로션을 얼굴에 바르지 말라는 건 없어. 피부과 병원에서 팔고 있는 제품을 의사 처방 없이 구입이 가능하다면 일반 화장품이라 봐도 무방할까요? 그렇지. 일반 화장품이지. 피부과 병원에서 팔 때 의사의 처방이 있어서 약국에서 처방받는 것들은 의약외품이나 의약품이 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화장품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적인 화장품이나 기능성 화장품으로 봐도 될 것 같아.
나이아신아마이드에 대한 얘기가 많네. 이에서 오 퍼센트를 기능성 화장품이라고 얘기를 한 거지 그 넘으면 안 된다라는 건 아니거든. 근데 그렇게 보통 기준을 주는 이유는 일반적인 사람들이 썼을 때 효능은 있되 자극적이지 않은 범위를 얘기를 한 게 보통 이제 한 이에서 오 퍼센트를 얘기를 한 거고, 물론 오 퍼센트 넘거나 십 퍼센트 넘는 제품을 써도 가능하겠지만 내 피부에 맞게끔 자극이 되지 않은 한도 내에서 쓰는 게 가장 좋고, 내가 만약에 십 퍼센트 이상의 나이아신아마이드가 함유되어 있는 제품을 쓴다 하더라도 나한테는 전혀 자극이 없고 피부가 매끄러진다면 경과를 봐가면서 계속 쓰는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아. 그리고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가 있는 제품을 이번에 쓰기 시작했는데 바른 즉시 약간의 따가운 느낌이 있었다. 이 나이아신아마이드나 아하 같은 성분이나 아니면 약간 기능성 물질들은 처음 바를 때 약간 따가움을 느끼는 경우들이 간혹 있어요. 근데 그게 따가움이 지속이 된다 그러면 나한테 자극인 거고, 순간 따가웠다가 따가움이 없었다 그러면 흡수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이게 매일매일 발랐을 때 계속 매일 따가움이 계속 유지가 된다 그럼 좀 자극이라고 볼 수 있어. 배합 한도가 정해지는 성분의 기준은 뭔가요? 배합 한도가 나와 있는 제품이라는 성분이라는 거는 식약처에서 말 그대로 배합을 할 때 한도를 정해주는 거야. 이 정도를 썼을 때 가장 효능이 있는 거고, 그 이상이 갔을 땐 자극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몇 프로에서 몇 프로 쓰라고 정해지는 거야. 원액을 사서 발라도 괜찮냐고? 그게 원액인지 어떻게 알아? 원액이면 겁나 비쌀 텐데? 그런 원액은 안 팔 거야 아마. 마케팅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걸 원액이라 생각하고 바르는데 이 제품 원액은 몇백만 몇십 어마어마하게 비싸. 이만큼도 작은 것도. 근데 그걸 원액을 판다고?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야. 근데 보통 이제 원액이라고 하는 게 저번에 우리 한번 그런 얘기 한 적 있을 거야. 센텔라 아시아티카 아니 병풀 추출물 원액이라고 하잖아. 물 일 톤에다가 병풀 잎 하나 지나가도 얘네는 원액이라고 표현하는 거라고. 뜬금없는 질문인데 혹시 블러셔 어떤 거 쓰셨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모르겠는데 뭐 쓰는지.
피로페 때 혹시
<laughs> 피로페 때? 아! 엔에이 저 뭐지? 나, 나스, 나스, 나스.
낙스
립 제품 어떤 거 쓰셨는지 너무 예쁘세요. 이건 언제 써, 언제 발랐던 거지?
작년 브이에스.
디어 달리아. 색깔은 모르겠다. 언니 안경 제품 좀 알 수 있을까요? 어, 이거 오천 원짜리인데? <laughs> 이거 급히 막 사온 건데. 이분 진짜 대박이다. 구독자 백만 원 되셔야 할 것 같은데 너무 좋은 영상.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해. 백만 원 돼야지 이 정도면. 등, 아, 선크림 영상이구나. 등 까고 화상 당한 거 보고 바로 좋아요 눌렀어요. 아, 근데 진짜 등 화상 입은 게 일 년이 지났는데 아직까지 남아있거든. 음, 살신 성인을 하니까 사람들이 좋아하는군. 알겠어. 솔직히 남자인데 샤넬백 받고 싶어서 구독했는데 구독 취소할 일은 없겠네요. 영상 퀄리티 보소. 영상 퀄리티 돈을 좀 많이 쓰고 있지 우리가. 음.
안언니 사랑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 진짜 이런 영상 만들어서 너무 감사해요. 아, 이렇게 좋은 얘기 많이 해주니까 진짜 힘이 나네. 댓글 달아준 동생들 너무너무 고마워. 자, 이렇게 해서 언니가 그동안 미처 답하지 못한 질문들을 싹 모아서 답변해봤어. 어때? 좀 궁금증이 해결됐어? 앞으로도 댓글 읽기는 계속되니까 답변이 안 된 동생들은 너무 서운해하지 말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 안녕!